막 그 문재인 욕하고 이 개자식아 막 이렇게 하면은 날 보고 막 뭐라 그러냐면, 아 내가 그래서 아 예수님도 욕했지 않냐, 독사의 새끼들아. 음. 그렇게 해, 해니까 얘들이 하는 말이 그때는 그때고 해서 하는데, 예수님은 사랑을 하라고 했지 않느냐, 원수도 원수도 사랑하라.
사랑하라.
근데 왜 전광훈 목사는 원수 원수인 김 저 문재인을 왜 사랑 안 하고 음. 왜 욕을 하느냐? 근데 참 이게 예.
참 말장난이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.
아, 목사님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니까 욕을 한 거죠.
아니 그거보다가 <laughs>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이 마지막 한 말이 있어요. 마지막 한 말이 더 권위가 있지. 일곱 교회에게 하는 말이 음. 나도 그들을 미워하노라.
음.
예수가 뭐 원수를 사랑하란 말만 있는 게 아니야. 니골라당에 대해서는 음. 나도.